인류의 운명을 바꾼 건 거대한 혁명도 위대한 왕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불 속에서 태어난 한 조각의 금속이었죠. 거친 돌멩이를 들고 사냥하던 우리 조상들이 단단하고 날카로운 금속을 비로소 손에 쥐게 된 그 순간, 인류의 역사는 어떤 거대한 전환점을 맞이했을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히 도구의 변화를 넘어 문명 전체의 패러다임을 뒤흔들고 권력과 전쟁, 그리고 사회 구조를 극적으로 재편했던 금속혁명의 대서사를 함께 탐험해 보려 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복잡한 세상의 근본적인 뿌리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이 시간 속에서 함께 찾아보는 것은 분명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입니다. 수십만 년에 걸쳐 인류는 돌을 깎고 다듬어 도구를 만들며 생존해왔죠. 날카로운 돌칼로 사냥하고 돌도끼로 나무를 베며 돌멩이 하나로 모든 것을 해결하던 석기시대는 길고도 험난한 인류 진화의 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인류는 불 속에서 우연히 흘러나온 반짝이는 액체가 식으면서 단단한 덩어리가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구리였죠. 처음에는 그저 신기한 돌멩이에 불과했지만 곧 구리가 쉽게 변형되고 녹여서 새로운 형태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순수한 구리는 생각만큼 단단하지 못해 여전히 돌보다는 무르다는 한계가 있었죠. 그러던 중 인류는 또 한 번의 위대한 발견을 하게 됩니다. 바로 주석이라는 광물이었죠. 구리와 주석이라는 두 가지 광물을 찾아내고 이를 적절한 비율로 섞어 뜨거운 불꽃 속에서 녹여내는 과정은 당시로서는 상상하기도 어려운 고도의 지식과 기술을 요구하는 일이었을 겁니다. 마치 연금술사가 마법을 부리듯 평범한 돌멩이가 아닌 차갑지만 견고한 새로운 물질을 탄생시키는 경이로운 순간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청동입니다. 이 청동은 순수한 구리보다 훨씬 단단하고 가공하기 쉬워 인류의 삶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을 품고 있었습니다. 청동은 그 자체로 매우 귀한 금속이었죠. 구리와 주석 광산이 한 곳에 몰려있는 경우는 드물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재료를 얻기 위해서는 먼 거리를 이동하거나 복잡한 무역 네트워크를 구축해야만 했습니다. 게다가 광물을 채취하고 엄청난 고열을 견뎌내며 녹여서 합금하고 다시 정교한 주조틀에 부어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내는 재련 기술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만 얻을 수 있었던 청동은 자연스레 소수의 권력자나 숙련된 장인들만의 전유물이 되었습니다. 초기 청동기 유물들을 살펴보면 주로 왕이나 제사장 같은 지배층의 장신구, 의례용품, 그리고 강력한 무기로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화려하게 세공된 청동 장신구는 착용자의 신분을 상징했고, 정교하게 만들어진 청동 제기들은 신과의 소통을 돕는 신성한 도구로 여겨졌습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나 이집트 문명의 유적에서 발견되는 찬란한 청동 유물들은 당시 청동이 얼마나 특별하고 경외의 대상이었는지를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청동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사회의 계층을 공고히 하고 권력을 상징하며 심지어 신성한 의미까지 부여받았던 귀족의 금속이었던 것이죠. 이 새로운 금속은 인류에게 강력한 힘과 함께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질서를 가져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전 시간 청동이 소수의 권력자나 숙련된 장인들만의 전유물로 여겨지며 귀족의 금속으로 자리매김했음을 이야기 나눴습니다만, 이 놀라운 금속은 단순히 화려한 장신구나 신성한 의례용품에만 머무르지 않았죠. 인류의 손에 쥐어진 청동은 이제 문명의 근간을 뒤흔들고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는 핵심적인 동력으로 거듭나기 시작하며 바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패권을 가르는 힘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전 석기시대의 전투는 날카로운 돌날이나 나무 창이 주된 무기였을 겁니다만 청동이 등장하면서 전쟁의 풍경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욱 단단하고 날카롭게 다듬을 수 있는 청동은 강력한 무기로 재탄생하여 묵직하면서도 정교하게 주조된 청동검은 상대방의 방어를 손쉽게 꿰뚫었고, 청동으로 만들어진 투구와 방패는 병사들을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안전하게 보호해 주었습니다. 이는 마치 맨몸으로 싸우던 이가 갑옷을 입고 강철검을 든 이와 맞서는 것과 같았을 겁니다. 청동 무기를 손에 쥔 전사들은 그야말로 압도적인 힘을 가지게 되었고, 이는 곧 전투의 승패를 결정짓는 절대적인 요소가 되었던 것이죠. 이러한 무기의 발전은 단순히 싸움의 기술만 바꾼 것이 아니었습니다. 청동 무기로 무장한 소수 집단은 주변의 부족이나 마을을 손쉽게 정복할 수 있었고, 강한 무력을 가진 자들이 더 넓은 영토를 차지하고 더 많은 자원을 독점하며 결국 거대한 도시국가나 제국으로 성장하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고대 중동 지역에서 강력한 청동기 문명이 꽃피웠던 것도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메소포타미아의 도시 국가들은 청동 무기를 통해 주변 지역을 통합하고 거대한 제국을 건설하는 꿈을 꾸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청동의 영향력은 전쟁터에만 국한되지 않고 인류의 가장 기본적인 생존 수단인 농업에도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돌이나 나무로 만든 투박한 농기구 대신 청동으로 만든 쟁기나 괭이는 훨씬 효율적으로 땅을 갈고 씨앗을 심을 수 있게 해주었죠. 단단한 청동날은 돌밭도 쉽게 일굴 수 있었고 더 깊고 넓게 경작이 가능해져 그 결과 이전보다 훨씬 많은 곡식을 수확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는 곧 인구 증가와 식량 자원의 풍요로 이어졌습니다. 농업 생산력의 증대는 사람들이 한 곳에 정착하여 더 큰 공동체를 이루는 기반이 되었고 이는 다시 도시의 발전과 문명의 번영을 촉진하는 선순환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청동은 여전히 쉽게 얻을 수 있는 재료가 아니었습니다. 구리와 주석 광산이 드물게 분포되어 있었기에 이 귀한 금속을 확보하기 위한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고 먼 지역에서 광물을 들여오거나 숙련된 장인들이 복잡한 제련 과정을 거쳐야만 얻을 수 있었던 청동은 자연스레 무역의 핵심 품목이 되었습니다. 청동 광산이 있는 지역이나 주요 무역로를 장악한 세력은 막대한 부와 권력을 손에 쥐게 되었고 이들은 청동 무기를 통해 군사력을 강화하고 무역을 통해 경제력을 키우며 더욱 강력한 지배체제를 구축했습니다. 마치 오늘날 반도체나 희토류 같은 특정 핵심 기술이나 자원을 독점한 국가가 세계 질서를 주도하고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모습과도 흡사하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청동은 단순히 도구의 변화를 넘어 사회의 계층을 더욱 공고히 하고 부의 불균형을 심화시키며 궁극적으로는 전쟁의 양상과 문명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청동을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 사이의 격차는 더욱 벌어졌고 이는 끊임없는 갈등과 정복 활동으로 이어졌습니다. 고대 세계의 지배자들은 청동으로 만들어진 찬란한 유물들을 통해 자신들의 권위와 힘을 과시했고 강력한 청동 무기로 무장한 군대를 이끌며 새로운 제국을 꿈꿨던 것이죠. 청동은 인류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선사했지만 동시에 더 큰 탐욕과 폭력의 시대, 즉 문명을 재편하는 거대한 격변의 서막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이 압도적인 힘 앞에서 인류는 어떤 다음 단계를 맞이하게 될까요? 놀랍게도 그 다음 단계는 청동이 지닌 명확한 한계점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무리 단단한 청동 무기라 할지라도 격렬한 전투 중에 쉽게 부러지거나 휘어지는 경우가 잦았다고 합니다. 청동은 기본적으로 구리와 주석의 합금인데 이 주석이라는 광물이 특정 지역에만 매장되어 있어 자원 확보가 무척 어려웠던 것이죠. 마치 오늘날 희귀한 광물처럼 청동은 쉽게 구할 수 없는 귀한 재료였고, 그래서 소수의 지배층만이 청동 무기와 도구를 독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자원의 제약은 청동시대 문명의 확장을 끊임없이 가로막는 걸림돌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늘 새로운 길을 찾아내기 마련이죠. 인류의 눈은 이제 또 다른 금속, 바로 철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철은 구리나 주석처럼 특정 지역에만 국한된 귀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지구 곳곳에서 흔히 발견되는 아주 보편적인 광물이었죠. 처음에는 운석에서 떨어진 철을 주워 사용하거나 우연히 불에 달궈진 광석에서 철이 녹아나오는 것을 보며 그 특성을 어렴풋이 짐작했을 수도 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차를 끌 빚듯 인류는 수천 년에 걸쳐 불과 쇠를 다루는 기술을 서서히 익혀나갔을 겁니다. 철은 청동보다 훨씬 단단하고 질겼습니다. 청동 검이 격렬한 싸움 끝에 부러져 버리는 순간에도 굳건히 버텨내는 철제검의 모습은 당시 사람들에게 엄청난 충격과 희망을 동시에 안겨주었을 겁니다. 더불어 철은 청동보다 훨씬 저렴하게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철광석은 지구 어디에서나 풍부하게 얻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처럼 장점만 가득한 철을 다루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철은 청동보다 훨씬 높은 온도에서 녹기 때문에 훨씬 더 정교하고 강력한 제련 기술이 필요했습니다. 마치 연약한 씨앗을 거대한 나무로 키워내듯 인류는 뜨거운 불꽃 속에서 철광석을 녹이고 불순물을 제거하며 망치로 두드려 강도를 높이는 고된 과정을 반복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철을 다루는 고도의 기술은 처음에는 소수의 문명권에서만 비밀리에 전수되었습니다. 그 선두에 섰던 문명이 바로 고대 아나톨리아, 즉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에 자리했던 히타이트 제국이었습니다. 히타이트인들은 기원전 십사 세기경부터 철 제련 기술을 독점하고 이를 강력한 무기로 활용해 주변 문명들을 압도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오늘날의 핵무기 기술처럼 철기 기술을 국가의 최고 기밀로 철저히 지켰습니다. 이들의 철제 무기는 당시 청동 무기로 무장한 다른 제국들의 군대를 손쉽게 제압하며 고대 세계의 힘의 균형을 완전히 뒤흔들었죠. 히타이트 제국이 철기 기술을 독점한 덕분에 한동안 고대 근동 지역은 그들의 강력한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역사는 비밀을 영원히 가두어 두지 못하는 법이죠. 히타이트 제국이 멸망하고 그들의 기술자들이 흩어지면서 철기 재련 기술은 마침내 세상 밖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댐이 무너지듯 한때 소수만이 알던 비밀스러운 기술이 순식간에 확산되면서 고대 세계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이제 더 이상 귀족이나 소수의 전사들만이 무기를 가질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풍부하고 저렴한 철은 일반 백성들에게도 무기와 도구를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었죠. 이는 전쟁의 양상뿐만 아니라 농업과 일상생활 전반에 걸쳐 혁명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청동으로 만든 쟁기나 농기구는 너무나 귀하고 비싸서 일반 농부들이 쉽게 가질 수 없었지만, 이제는 철로 만든 튼튼한 농기구들을 통해 더 넓은 땅을 경작하고 더 많은 수확을 거둘 수 있게 된 것이죠. 이처럼 철은 인류의 삶을 뿌리부터 바꿔놓는 거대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과연 철기가 가져온 변화는 어떤 모습으로 고대 문명을 재편하게 될까요? 마침내 철기가 세상을 뒤덮으면서 인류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사회의 모든 면이 뿌리부터 뒤흔들리는 격변의 시간이었죠. 마치 굳건했던 성벽이 무너지듯 고대 문명의 질서가 새롭게 재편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전까지 소수의 특권층만이 누리던 값비싼 청동 무기는 이제 과거의 유물이 되고 훨씬 더 흔하고 저렴한 철이 일반 백성들에게도 무기를 쥘 기회를 선사했으니까요. 대장간에서는 뜨거운 불꽃과 망치 소리가 밤낮으로 끊이지 않았고 농부의 손에도 평범한 시민의 손에도 튼튼한 철제 칼과 창이 쥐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전쟁의 양상 자체를 근본적으로 뒤바꿔 놓는 충격적인 변화였죠. 소수의 정예병이 이끌던 전투는 이제 과거의 이야기가 되었고 수많은 병사들이 철제 무기로 무장하고 전장을 가득 메우는 광경이 펼쳐지게 됩니다. 철기시대의 군대는 이전보다 훨씬 거대하고 강력해졌습니다. 조직적인 훈련과 표준화된 철제 무기로 무장한 병사들은 압도적인 전력을 자랑했죠.
로마 군단의 강철 같은 규율과 효율적인 전투 대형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들은 철제 투구와 갑옷, 그리고 날카로운 검으로 무장한 채 거침없이 나아가며 거대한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이처럼 철은 단순히 살상 도구를 넘어 서신루를 넘어 국가의 영토를 넓히고 문명을 확장하는 강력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광활한 대륙을 정복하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는 제국의 야망은 바로 이 철기의 힘을 등에 업고 실현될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철기의 영향은 비단 전쟁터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농업 분야에서도 혁명적인 발전이 일어났죠. 튼튼한 철제 쟁기와 괭이는 척박한 땅도 쉽게 개간하고 깊이 갈아엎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전에는 꿈꿀 수 없었던 넓은 경작지가 생겨났고, 이는 곧 엄청난 식량 생산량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배불리 먹을 수 있게 된 사람들은 더 많이 번성했고 인구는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늘어난 인구는 도시로 모여들었고 도시는 더욱 크고 복잡한 사회 구조를 갖추게 되었죠. 철제 도구들은 도시 건설에도 필수적이었습니다. 거대한 수로와 웅장한 신전, 튼튼한 도로를 건설하는 데에도 철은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재료였습니다. 중국 진시황릉의 병마용이 든 정교한 철제 무기들을 보면 당시 철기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으며 사회 전반에 깊이 스며들었는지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돌에서 시작해 청동을 거쳐 철에 이르는 금속의 대전환은 단순히 도구 하나가 바뀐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 사회의 근간을 이루는 권력의 분배와 전쟁의 양상, 그리고 생산성의 한계를 완전히 뒤엎어버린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심오한 문명적 패러다임의 전환이었죠. 소수의 특권층만이 누리던 청동의 시대가 끝나고 모두가 가질 수 있게 된 철의 시대가 열리면서 인류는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더 많은 것을 생산하고 더 멀리 나아갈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이 철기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규모의 전쟁과 거대한 제국의 야망을 부추기는 양날의 검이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기술 혁신이 사회 전반에 어떤 파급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것이 권력 구조와 일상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목격하고 있습니다. 수천 년 전 이름 없는 광산에서 캐낸 작은 쇳덩어리가 인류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수많은 기술과 재료 속에서도 미래 문명을 재편할 거대한 잠재력이 숨쉬고 있을지 모릅니다.
보이지 않는 재료 하나가 어떻게 세상을 바꾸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은 우리에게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통찰하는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의 어떤 재료가 다음 시대의 문명을 조용히 재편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십일 세기 우리의 문명은 과연 어떤 금속의 지배를 받고 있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